페어라이어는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는 브랜드예요. 설명이 필요 없듯이 착장 그대로가 보여주는 무드 그대로입니다. 그리고 골프웨어로서의 중요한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이번 시즌은 브랜드의 무드인 우아함이 더욱 돋보였던 것 같은데요. 특히나 이번 inspiration이 Sparkle of the Sunlight이라고 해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트위드 자켓은 예쁘기도 하지만 스윙할 때 정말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이 옷을 입고 필드 위에서 경기하고 있을 제 모습이 기대되는데요. 그래서 골프를 사랑하는 많은 팬분들이 페어라이어 트위드 자켓을 입고 예쁜 스윙과 함께 골프를 조금 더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플리츠 스커트는 페어라이어의 시그니처 스커트인데요. 그래서 매 시즌 저와 함께하고 있어요. 골프를 시작하시는 여성분들이 이 스커트를 입으셨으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스윙을 잘 했을 때 플리츠 스커트가 예쁘게 펼쳐지는 모양이 잘 나올 수 있거든요. 좋은 스윙을 하지 못하셨을 경우에는 플리츠 모양이 제대로 안 잡히실 거예요. 스윙을 찍어서 확인해 보셨을 때 내 스윙이 얼마나 잘 되었는지 그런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하고 예쁜 스커트라고 생각해요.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페어라이어와 함께 저 역시도 더욱 성장해서 우승 소식을 빠르게 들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 전인지와 페어라이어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